언어적이거나 행동적이거나 이제 상대방이 원하지 않는 경우.
당하는 사람이 수치심을 느꼈으면 성희롱이죠.
뭔가 외모에 대한 지적이라던가 이런 것도.
여자든 남자든 일단은 뭔가 성적으로 모멸감을 이제 개인이 느꼈다면 어느 한마디를 한다 하더라도 그게 성희롱에 해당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쳐다보는 것도 어떻게 보면 성희롱이 될 수 있을 만큼.
너무 과하다는 생각도 들기는 해요. 이제 내가 피해자가 아니어서 그럴 수도 있긴 있는데.
근데 애매해서 어떻게 기준을 잡아야 될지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
진짜 보물이 들어왔어. 얼굴, 몸매, 이거 어디 하나 빠지는 데가 없잖아.
부하 직원에게 한 칭찬이었답니다.
애들 데리고 내가 언제 한번 같이 놀러 갈게. 응? 그럼 수고해.
격려의 의미였다고 하고요.
여자 농락한 거 아닌가요?
하지만 피해자들은 성희롱이라 얘기합니다. 과잉 대응일까요? 은폐된 폭력일까요? 우리 사회에서 끊임없는 갈등을 만들어내는 성희롱. 당신은 과연 아웃일까요? 세이프일까요?
아웃이야.
한 고등학교에 교생으로 들어온 A씨. 어느 날 회식에 참석하게 됩니다. 그런데
와, 다리가 너무 예뻐요.
잘 보여야 하니까 그냥 넘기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아니, 난 그냥 같이 자자고밖에 안 했는데 같이 자면 오히려 앞으로 서로 편해질 수도 있어요.
이런 말에도 가만히 있는 게 맞을까요? 노골적인 요구에 원치 않는 신체 접촉까지 하는 이 사람, 아웃일까요? 세이프일까요? 음란한 성적 농담이 포함된 언어적 성희롱, 신체 부위를 만지는 육체적 성희롱에 시각적 성희롱까지 100% 아웃이네요.
성희롱은 상대방이 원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지위를 이용하거나 업무 관련성이 있는 경우에 성적인 언동으로 성적인 굴욕감을 느끼게 하는 것입니다. 이런 요구를 거부할 때 불이익을 주는 것도 포함됩니다.
남자친구랑 섹스하죠.
교생을 평가하는 교사의 지위를 이용해 교생에게 성적인 요구를 강요한 것은 당연히 성희롱일 수밖에 없겠죠.
그래요, 나 아웃이에요. 뭐가 그렇게 좋아요?
성희롱의 심각성에 대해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인정하지만 자신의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고객 선호 성향에 대한 조사를 바탕으로 디자인에 약간 더 수정을 가하고 좀 더 공격적인 현장 마케팅을 보강할 수만 있다면 다시 역전시키는 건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지위, 나이, 성별 등으로 인해 차별받는 것에 익숙해진 조직 문화로 인해 피해자는 성희롱을 당하고 있다. 가해자는 성희롱을 하고 있다는 사실조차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뭐 애기 언제 만들었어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농담하듯이 하는 것도 그러니까 저희가 미혼 입장에서 봤을 때는 저거 좀 성희롱 아닌가 이렇게 싶은데.
치마나 뭐 그런 게 이제 좀 껴 보인다거나 이제 뭐 타이트해 보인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는 것도 조금 이제.
상사가 성희롱 하는데 이제 그 직장을 구하기 힘드니까 참는 경우가 많잖아요.
하지만 최근에는 개인의 인격권에 손상을 주는 행위는 법적으로 엄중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각 사업체 역시 성적 물의를 일으킨 사람에 대한 처벌을 강력하게 내리는 추세입니다.
손님 오셨습니다.
직장에서의 술자리에서 자주 일어나는 일입니다.
아, 한수정 씨. 서류 가지고 왔구만. 영업사원이 꼭 업무로만 돼? 이렇게 한 잔 두 잔 하면서 분위기 살리는 것도 비즈니스라고 내가 몇 번이나 말했.
영업 업무를 담당하는 직원에게 술 따르는 것도 업무라고 강요하는 행위는 성희롱 관련 법률에 근거한 언어적 성희롱에 해당되며 처벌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을 알아두세요.
미방식? 그게 뭔데?
고객센터에서 일하는 마돈나 씨.
네, AK생명 장나입니다.
악성 고객에게 시달리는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자기야, 나야 나. 자기 목소리 들을 때마다 너무 흥분돼.
고객님, 저 보험사 상담원이지 아닙니다.
최근에는 처벌이 강해져 실제로 상담원에게 성희롱을 반복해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위반과 업무방해로 징역 1년 6개월을 선고받은 예도 있습니다. 고객이나 민원에 의한 성희롱 당연히 아웃이죠.
성희롱의 유형 중에서는 언어적 성희롱이 가장 많다고 하는데요. 음란한 농담, 외모에 대한 비유, 성적 관계를 강요하는 행위, 회식 자리에서의 술을 따르도록 강요하는 행위나 성적 사실관계를 묻는 것 모두 다 해당됩니다.
취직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보다 어렵다는 요즘, 어렵게 입사한 회사 회식 자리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지으려면 날씨가 절대적으로 중요하잖아요. 날씨를 알림과 동시에.
진짜 보물이 들어왔어.
어느새 허벅지로 와 있는 상사의 손, 분위기 망칠까봐 애써 웃어넘겼다고 하는데 이건 세이프일까요?
얼굴, 몸매, 이거 어디 하나 빠지는 데가 없잖아.
아웃일까요?
자, 우리 이쁜 김현우 씨가 이제 불편하.
행위자는 이번 사건처럼 직장 상사인 경우가 많죠.
아니요, 전 괜찮.
지위를 이용하는 나쁜 성희롱, 아웃!
응?
옛날부터 손버릇이 나빴던 그 남자. 만날 때마다 엉덩이를 툭툭 치는 게 습관이 되어버렸다고 하는데요. 명백한 성희롱 아닌가요? 그런데 할 말이 있다고요?
아니, 하도 고생을 하길래 내 오빠 나온 심정으로다가 예, 했습니다. 예?
이거야말로 전형적인 행위자의 뻔뻔한 변명.
격려, 위로 이런 거 섞어서 좀 했습니다. 그거 좀 해결하더니 뭐, 그게 뭐.
오빠는 이런 짓 안 하거든요. 성폭력 처벌법에 의해 처벌 가능한 범죄 맞습니다. 아웃!
업무상의 관계에서 불필요한 모든 성적 행동은 성희롱에 해당됩니다. 불필요한 신체적 접촉, 껴안고 입맞추고 가슴이나 엉덩이를 만지고 안마나 애무를 하는 행위는 장난이나 친근함의 표시가 아니라 명백한 범죄 행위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어느 날부터 직장 동료로부터 음란물이 첨부된 동영상을 받게 된 K씨. 문자는 점점 성적인 얘기로 변해갔습니다. 성적인 문자를 보냈다 성희롱으로 판결난 경우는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직장 규정에 따라 처벌받거나 심할 경우 법적 처벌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문자 보내지 마시라고요.
혹시 제
어느 날 직장에서 핸드폰을 잃어버리고 돌아온 마돈나 씨. 다행히 직장 동료가 핸드폰을 주워 돌려주었다고 하는데요. 밤에 핸드폰을 확인해보니 직장 동료의 셀프 음란 동영상이 떡하니 있었다는 겁니다. 자신의 성적인 부위를 고의적으로 보여주는 행위 역시 아웃!
시각적 성희롱은 음란한 사진, 그림, 낙서, 출판물 등을 게시하거나 보여주는 행위, 자신의 특정 부위를 고의적으로 노출하거나 만지는 행위를 포함합니다. 일방적으로 문자 등으로 음란한 사진이나 동영상을 보내 혐오감을 느끼게 한다면 성희롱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왜 그랬어요? 예? 그럼.
이런 일이 있을 때는 직장이고 뭐고 다 때려치고 싶죠.
차라리 해고하시죠. 제 사표 원하시면은 그렇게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일은 소송을 해서라도 소송을 걸어서라도 반드시 끝까지 확실히 보답해드리겠습니다.
하지만 기껏해야 허공에다 하소연할 뿐. 대응하지 않고 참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대응해도 달라질 것이 없거나 이로 인해 불이익을 받을 것을 걱정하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소극적인 대응을 하게 된 것은 성희롱에 대한 잘못된 통념 때문이기도 합니다.
지나치지 않습니다. 업무상 관계에서 불필요한 모든 성적 행동은 성희롱이며 성희롱 관련 법률에 근거해 처벌을 받는 범죄임을 알아두세요.
아이고, 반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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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워.
또 다른 잘못된 통념. 대부분의 성희롱 행위자들은 이런 말을 합니다.
확 잡힌 게 내 오빠 나온 심정으로다가 예, 했습니다.
하지만 성희롱을 판단할 때 행위자의 의도는 판단의 기준이 되지 않습니다. 피해자가 주장하는 성적 굴욕감과 혐오감을 검토해 판단하는 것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아니, 최 선생님, 뭔가 착각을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찝쩍댄 게 아니죠.
흔히 개인 대 개인으로 일어나는 성희롱이 드러나면 불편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권력 구조에서 일어나는 성희롱은 분명 개인의 문제가 아닌 사회의 문제이며 이런 성희롱이 계속될 경우 성폭력으로 발전할 수도 있습니다.
최 선생님, 내가 그렇게 싫어요?
성희롱은 성별의 차이에서 발생하는 문제가 아닌 권력의 문제에서 발생하는 것입니다. 남성도 성희롱 피해자로서 법적 보호를 받을 수 있으니 걱정 마세요. 아울러 직장 내 성희롱이 업무상 위력 등에 의한 추행에 해당할 경우 성폭력 범죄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제10조에 따라 2년 이하의 징역, 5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는 범죄가 될 수 있다는 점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전 과장.
No라고 얘기할 수 있는 조직 문화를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 조직 문화가 있다면 성희롱 상황이 발생해도 피해자가 의사 표현을 명확하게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만약 성희롱 상황이 발생하면 피해자는 항의를 하고 사건 관련 기록을 남겨야 합니다.
왜 그 많은 직원 중에 셋이
각 기관 내규에 규정된 구제 절차에 따라 문제 해결을 요구해야 합니다. 이때 주변인들은 피해자에게 용기와 지지를 해야 합니다. 회사는 성희롱 행위가 밝혀지면 행위자에게 엄정한 처벌을 내려야 합니다. 직장 내에서 지위, 나이, 성별 등에 상관없이 사람 사이에서 평등한 모습으로 바뀐다면 성희롱 문제가 드러나고 성희롱 문제를 건강하게 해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성희롱 없는 행복한 사회, 함께 만들어 보시지 않으시겠습니까?